오늘은 구엄바당에 좀 들러봤습니다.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바람이 좀 불더라고요. 그래서 핸들을 구엄해변으로 돌려 둘러봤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집에서 나올 때 엔디 필터 세트를 들고 왔었거든요. 역시나 잘 들고 나왔다는. 그럼 잠깐 영상 먼저 볼까요? 여긴 전분공장 맞은편 해변입니다. 절벽이 좀 가파르고요. 파도 칠 때는 포말이 많이 날리기도 합니다. 촬영 장소로는 비추합니다. 다음은 돌염전 서쪽 방면 백 미터 정도에 위치한 바위입니다. 제가 이름 붙인 건 뱀머리 바위입니다. 사선으로 볼 땐 잘 모르겠죠? 전에 촬영한 거 보여드릴게요. 어때요? 뱀머리같이 보이나요? 진짜 지대로 촬영하려면 썰물 때 그리고 흐리고 파도 엄청 세게 칠 때가 제일 좋아요. 그게 언제냐고? 그건 나도 몰라요. 씨씨티비 확인하고 물때 보고 맞으면 그때 달려갑니다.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이 사자바위요. 근데 오늘은 파도는 좋은 디오 해가 있어서 콘트라스트가 강하게 보여 바위의 음영이 오히려 상을 해치네요. 필터는 니시 제품인 가변 필터입니다. 마이너스 오에서 마이너스 십 스탑까지 자유로이 변환할 수 있는 필터입니다. 이걸 사용하였습니다. 또 하나는 엔디 천 필터입니다. 노출 시간을 좀 더 길게 해주죠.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바 있지만 제주 장노출은 계절의 변화가 뚜렷합니다. 겨울엔 제주시권에서, 여름날에 서귀권에서, 동절기 다가오니 거주지와 가까워 구엄, 하귀, 용두암, 닭머르, 북촌 등 언제든지 달려갈 수 있어서 좋습니다. 니실 필터는 더보기란에 링크 달아놨으니 구매하시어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. 사진 지금 보고 계신데요. 방울뱀 머리 모양이라고 한 사진입니다. 위에 발 위에서 사선에서 촬영한 거고요. 이 사진을 보시면 장노출인데 지금 파도 물결 무늬가 좀 이상하게 돼 있죠. 확대를 해보면 그림 그린 것처럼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.
근데 경계선이나 이렇게 지금 이런 연결된 부분이 아주 자연스럽게 씁니다. 그러면 이 오일 페인팅 기법을 써서 이제 필터로 변환할 건데요. 이렇게 변환한 사진을 한번 변화하는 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이 사진이죠. 이 사진이 이제 이렇게 변하는 과정입니다. 그럼 한번 볼까요? 제일 먼저 할 것은 간단합니다. 레이어를 하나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요. 그 다음에 선택 플러스죠. 내 파도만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. 바다랑 파도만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. 커서 크기가 클수록 선택폭이 넓어집니다. 그러면 이제 파도가 선택됐죠. 근데 이제 파도만 선택된 게 아니라 바위까지 선택됐잖아요. 그럼 마이너스 툴로 바위를 해제합니다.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고 선택을 하시면 이제 바위 부분이 해제가 되겠죠. 굳이 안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하시는 게 좋을 듯 싶습니다. 그러면 밑에 거 한번 밑에 사진 레이어에서 잠가보고 지금 파도만 선택이 돼 있습니다. 그러면 이 파도만 선택된 다시 플러스에서 파도 영역을 조금 높여볼게요. 다시 마이너스해서 바위를 바위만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. 얼추 된 것 같죠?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복사한 레이어 있잖아요. 여기 위에 거 이 상태에서 마스크를 마킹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파도만 바다만 선택이 됐습니다. 그러면 이 마스크를 더블 클릭, 이거 보이시죠? 이거를 더블 클릭하면 창이 하나 떠요. 이 브러쉬가 나오고 다시 브러쉬 크기 조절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경계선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시면 돼요. 웬만하면 다 문질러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 경계선이 부드러운 게 사진에서도 보기가 좋으니까요. 이 바위 쪽 누르시면 바위가 사라지게 됩니다. 빈 자리까지 이렇게 다 눌러주셔서 바위를 살리시는 게 좋고요. 간단합니다. 어렵지 않습니다. 예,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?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. 변화가 없죠. 눈을 가렸으니까 눈을 이제 다시 보이게 했어요. 밑에 사진은 변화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서 여기서 이제 이 위에 마스크 말고 변경한 사진 원래 사진을 클릭합니다. 이게 선택이 됐죠. 그 다음에 필터에 가서 스타일에 가서 오일 페인트라고 있습니다. 오일 페인트를 저는 이 숫자 값을 이 정도로 줬습니다. 각도는 여러분들이 마음이 편하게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변화된 모습이 샘플로 나오는데요. 이 각도에 따라서 모양새가 달라집니다.
그리고 이 숫자에 따라서 많이 달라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거는 여러분들이 표현하는 표현하고 싶은 영역으로 표현하시면 됩니다. 오 누르시면 변환이 됐습니다. 여기서 확인해 보실 거는 좀 경계 부분 한번 볼까요? 어떻게 상당히 부드럽게 잘 돼 있죠? 원인은 바로 처음에 마스킹 마스크 작업을 했기 때문입니다. 마스크 작업을 하면 부드럽게 합쳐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합치면 아까 보여줬던 유화 같은 느낌 나게 그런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레이어에서 병합 패턴 이미지 이렇게 병합해 주시면 완성입니다. 여러분, 이런 방법의 시도도 이런 표현법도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